VOA World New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워싱턴에서 보내드리는 VOA 세계뉴스입니다. 6.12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이 북한의 비핵화를 주도할 가능성에 관해 많은 미국인들이 여전히 회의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비핵화 가능성에 관한 의구심도 정상회담 이후 다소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 ABC 방송과 워싱턴 포스트 신문이 지난 13일부터 15일까지 공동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응답자의 53%가 회담이 비핵화를 주도할 것으로는 생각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회담이 비핵화를 견인할 것으로 생각한다는 응답은 41%에 그쳤습니다. 또 응답자의 55%는 싱가포르 회담이 미국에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하기엔 너무 이르다고 답했습니다. 반면에 미국에 성공적이었다는 응답은 21%, 북한에 성공적이었다는 응답은 29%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미국의 많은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너무 많이 양보했다며 비판적 평가를 보였었습니다. 아울러 이번 설문조사에서도 북한에 너무 많이 양보했다는 응답은 34%로 나타났습니다. 북한 주민 한 명이 한국에 망명했습니다. 한국 언론들은 오늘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지난 11월 동해에서 표류하다 한국 해양경찰에 구조된 북한 선원 5명 가운데 1명이 망명 의사를 밝혀 한국에 남았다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4명은 자유의사에 따라 지난 15일 금요일 오후 5시에 북한에 송환했다고 정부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북한 선원들은 미북 정상회담 전날인 지난 11일 새벽 동해상에서 기관 고장과 침수로 표류 중이다가 한국 어선이 발견한 뒤 해경에 신고해 구조됐습니다. 한국 정부는 하지만 선원들의 송환과 망명에 관해 북한 정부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또 이 망명을 희망한 사람에 대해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진보 정부는 전통적으로 북한인들의 한국 망명이 남북관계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고려한다며 적극적으로 이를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달 19일엔 북한 주민 2명이 작은 목선을 타고 서해상을 통해 한국에 망명하는 등 북한 주민들의 한국행은 꾸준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에만 북한 군인 4명, 주민 11명 등 15명이 모두 9회에 걸쳐 소형 목선 또는 휴전선을 통해 한국에 망명했습니다. 지중해에서 구조된 이주민 600여 명이 오늘 선박들을 통해 스페인의 발렌시아항에 입항했습니다. 이들은 리비아 근처 지중해에서 구조됐고 수단과 나이지리아 등 26개 출신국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 등 구호단체가 운영하는 이주민 구조선 아쿠아리우스는 앞서 이들을 구조한 뒤 인근에 있는 이탈리아나 몰타에 입항하려 했지만 두 나라의 거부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후 최근에 취임한 페드로 산체스 스페인 총리가 인도적 재난을 피하고 인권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이들을 안전한 항구로 제공할 의무가 있다고 밝히면서 돌파구가 마련됐습니다. 산체스 총리는 이주민들에게 의료 지원을 약속하고 망명 심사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어제 차량을 이용한 자살폭탄 공격이 발생해 적어도 25명이 숨지고 30명이 다쳤습니다. 아프간 당국은 난가하르 주도 자라바라드 외곽에서 어제 정부군과 탈레반 전투원 시민들이 임시 휴전을 기념하는 행사 중에 폭탄이 폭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과격 수니파 무장세력 IS는 이번 공격이 자신들의 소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에서 압사와 질식 등의 사고가 발생해 17명이 사망했습니다. 베네수엘라 내무부는 나이트클럽에서 수백 명이 모여 졸업 축하 잔치를 하던 중에 싸움이 일어난 뒤 누군가 최루가스를 터뜨려 사람들이 한꺼번에 출구로 몰리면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에서 열리고 있는 2018 월드컵 축구대회 사흘째 경기에서 유럽 나라들이 강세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치러진 4경기에서 프랑스는 호주에 2대1, 덴마크는 페루에 1대0, 세르비아는 나이지리아에 2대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남미의 강호인 아르헨티나는 아이슬란드와 1대1로 비겼습니다. 오늘 열린 첫 경기 코스타리카와 세르비아의 경기는 세르비아가 역시 중미의 강호 코스타리카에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상 VOA 세계 뉴스였습니다.
곧이어 뉴스 포커스와 주간 스포츠 세상이 방송됩니다.
News Focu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형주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관심을 모았던 한반도 뉴스를 집중 분석해드리는 뉴스 포커스입니다. 역사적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정상회담이 12일 싱가포르에서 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의 협상 중에는 미한 연합 군사훈련을 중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 비핵화를 이룰 때까지 대북 제재는 계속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자, 오늘도 두 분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윤국한 기자, 최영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열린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 간의 미북 정상회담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정상의 목소리로 어떤 메시지들을 이야기를 했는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irman Kim and I just signed a joint statement in which he reaffirmed his unwavering commitment to complete denuclearization.
우리한테는 우리 발목을 잡는 그 과거가 있고 또 그릇된 편견과 관행들이 우리 때로는 우리 눈과 귀를 가리우기도 했는데 우리 모든 것을 이겨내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은 김 위원장과 자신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에 확고한 의지를 담은 공동성명에 서명을 했고 또 합의를 이행할 수 있는 협상을 빠른 시일 내에 열기로 또 이것도 합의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은 뭐랄까요, 상당히 준비된 묵직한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우리한테 우리 발목을 잡는 과거가 있었고 또 그릇된 편견과 관행들이 때로는 우리의 눈과 귀를 가렸다. 하지만 이것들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정상회담이 끝난 지 닷새를 넘고 있습니다. 정상회담의 열기가 상당히 컸습니다만 이 시간은 좀 더 차분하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께 좀 어떻게 보셨는지 전체적인 총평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5시간 동안 다양한 만남을 갖지 않았습니까?
네.
싱가포르에서 단독회담, 그리고 또 확대 회담, 그 다음에 오찬도 했고요. 서명 행사도 했고요.
예.
이런 상황이었는데 사실 정말로 전 세계가 얘기하는 대로 획기적인 사건, 역사적인 사건이었고요.
네.
또 5시간 동안의 그 진행이 두 정상이 처음 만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또 무엇보다도 70년 동안 적대 관계에 있었던 미국과 북한의 최고 지도자들 아닙니까?
예.
그걸 생각하면 정말로 상당히 격의 없이 친구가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러운 장면을 연출했다 이렇게 보고요.
예.
그야말로 그 남북 간의 화해 협력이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미북 간에도 두 정상이 이번 만남을 통해서 뭔가 적대관계 청산되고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열기를 기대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적잖이 부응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예. 말씀하신 대로 그 카펠라 호텔에서 처음 두 사람이 만났을 때는 상당히 좀 긴장되고 좀 무표정한 표정도 보였는데 마지막에 헤어질 때는 두 사람 모두 상당히 밝은 표정으로 헤어진 걸 많은 분들이 좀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최영기 기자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는 정상회담도 정상회담이지만 역시 지난 10개월간 상당히 미북 관계 변했다.
예.
저희가 여러 번 보도해드리겠습니다만은 지난해 가을이죠. 그때만 하더라도 10개월 전에 미북 관계가 그야말로 전쟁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김정은 위원장을 Little Rocket Man 이렇게 부르면서 북한 완전 파괴 이런 굉장한 위협이라면 위협을 했고요.
예.
이에 대해서 또 김정은 위원장도 내 핵단추가 집무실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에서 미치광이, 늑다리 이런 얘기를 하고 또 뭐 항공모함을 동원해서 이제 군사훈련도 하고 그야말로 전쟁 일보 직전이었는데 10개월 뒤에 지금 뭐 아주 분위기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네.
미국과 북한의 최고 지도자, 현직 지도자가 미북 관계 70년 사상 최초로 한자리에 앉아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상당히 화기애애한 모습을 연출했는데요.
예.
이건 그야말로 이제 미북 관계에서 하나의 이제 새로운 어떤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5시간의 회의 끝에 공동성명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 전에는 많은 양측 간의 사전 접촉, 협상, 물밑 접촉들의 결과물이겠습니다만 먼저 공동성명의 내용 어떤 부분들을 주목해야 되는지 이거부터 좀 짚어볼까요? 최영기 기자가 먼저 시작해 주시겠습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6월 12일 싱가포르 카펠라 호텔에서 만나서 미북 간 첫 번째 정상회담이죠. 정상회담을 열고 공동성명을 채택했는데요.
예.
분량으로 치면 한 2장 정도 될까요? 짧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데요. 먼저 앞머리 전문에 이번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역사적인 첫 번째 수뇌부 회담이라고 이제 북한은 표현하는데요.
네.
정상회담을 가졌고 두 정상이 새로운 미북 관계 또 한반도 평화 체제를 논의했고 또 미국은 북한에 대해서 안전보장을 제공한다. 또 북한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의지를 재확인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예.
그리고 이제 네 개 항의 일종의 각론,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1항은 새로운 미북 관계를 수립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2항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3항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해서 노력한다. 그리고 4항은 북한의 남아있는 6.25 때 당시 아직도 남아있는 미군 유해 발굴해서 송환한다. 이런 4개항이 돼 있고요.
예.
이어서 이제 말미에 빨리 이 같은 합의를 우리가 신속히 이행한다. 이런 게 있고, 또 비핵화 이런 합의를 위해서 미국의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북한 당국자가 빨리 만나서 후속 회담을 연다. 이런 내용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예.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 공동성명을 전망을 할 때 아무래도 비핵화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로드맵 그리고 그에 대한 체제 보장, 상응 조치 공동성명이 어떤 수준까지 나올 것이냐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구체성이 떨어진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지금 나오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시간에 계속 논의를 했었는데요. 폼페이오 장관은 사실 정상회담이 열리기 하루 전까지도 미국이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방안은 CVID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북한의 비핵화다. 그렇지만 막상 공동성명을 보니까 완전한 비핵화라는 그런 문구로 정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폼페이오 장관과 트럼프 대통령이 설명을 하고는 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라고 하는 것이 그 의미로서는 검증이라든지 또 돌이킬 수 없는 불가역적인 이런 부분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이것은 앞으로 사실 북한의 비핵화가 어떻게 실행에 옮겨지는가, 이것이 이제 중요한 말하자면 가늠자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렇지만 사실 앞서서 추현기 기자가 잠깐 소개를 해줬는데요. 이 공동성명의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공동성명은 4개 항인데 첫 번째는 새로운 미북 관계 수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네.
두 번째가 평화체제 구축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비핵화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미북 간의 정상회담이 비핵화가 핵심 쟁점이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안이지만 공동성명의 1항과 2항은 국교 정상화 그리고 평화체제 구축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것은 말하자면 적대관계 청산과 신뢰 구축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전문가들의 얘기를 빌리자면 지금 미국과 북한이 북한 핵 문제의 근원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의견 접근을 한 것이 아니냐.
네.
북한 핵 문제는 그 핵 문제 자체로서 풀려고 하면은 신뢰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인데 핵 문제에 앞서서 따라서 관계 정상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통해서 적대 행위를 청산하고 또 신뢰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오히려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다라는 것을 인식했다라는 게 된다는 거고요.
네네. 음. 음. 예.
이 공동성명의 문안에 보면 적대관계 청산과 관계 정상화를 통해서 말하자면 비핵화를 추동해 나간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그런 문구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비핵화에 관련해서 과거에 지금까지의 접근 방식을 어떻게 보면